이 프로그램은 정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미주 한인 최대 마트 H마트, 고객과 지역사회의 성장을 돕는 이웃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미국 내 최대 아시아계 은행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선거구 재조정이 LA시와 카운티에 이어 캘리포니아 주와 연방까지 모두 마무리돼 한인 의원들 사이에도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기간 동안 모기지를 제때 갚지 못한 주택 소유주들을 구제합니다. 인력난에 저소득 노동자들의 임금 인상이 그 어느 때보다 가파른 가운데 가주의 최저 시급이 처음으로 15달러로 오릅니다. 내년에 최저임금 인상이 예상된 주는 25개에 이릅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캘리포니아 대학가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부엌에 설치하는 가스레인지의 대체품인 전기 인덕션에 대한 업계의 경계심이 미국 정치권의 법안 경쟁으로 번졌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이 시간 첫 소식입니다. 선거구 재조정이 LA시와 카운티에 이어 캘리포니아 주와 연방까지 모두 마무리돼 한인 의원들 사이에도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영킴 연방하원 의원, 데이브 민 주 상원 의원은 유리해진 반면 최석호 주 하원 의원과 미셸 박 연방 하원 의원은 불리해졌다는 평가입니다. 민주당 소속 데이브 민 의원의 주 상원 37지구는 풀러튼 일부를 포함해 아시안 인구와 민주당 유권자가 더욱 늘어나게 되면서 재선에 유리하게 됐습니다. 공화당 소속 최석호 의원의 주 하원 68지구는 73지구로 변경되는데 어바인 전체를 비롯해 코스타메사 지역이 포함돼 진보 성향이 강해지면서 민주당 강세 지역으로 변경됩니다. 영킴 의원이 관할하던 연방 하원 39지구 일대는 45지구로 변경됐는데 풀러튼, 세리토스, 부에나팍, 가든그로브, 파운틴 밸리 등을 포함하며 아시안 유권자가 크게 늘었습니다. 반면 미셸 박 스틸 의원의 연방하원 48지구 일대는 47지구로 변경됐는데 특히 얼바인 지역을 흡수하면서 진보 성향 유권자가 대거 유입됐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레지스터는 미셸 박 스틸 의원이 리틀 사이공을 비롯한 오렌지 카운티 북부 지역 선거구 출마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연방하원 선거구 새 지도는 오는 27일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캘리포니아 주 정부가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기간 동안 모기지를 제때 갚지 못한 주택 소유주들을 구제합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주택담보 대출 상환금이 밀린 homeowner들의 밀린 융자금을 주정부가 대신 갚아주는 것으로 해당 주택 소유주는 최대 8만 달러까지 연체된 모기지 융자금을 지원받습니다. 지원받은 융자금은 주정부에 갚지 않아도 됩니다. 단 밀린 모기지 융자금은 주정부가 직접 해당 은행이나 프로그램에 지급합니다.
해당자는 카운티 중위소득의 100% 미만이어야 하며 단독주택이나 콘도, 조립식 주택을 소유하고 있고 팬데믹으로 경제적 타격을 받은 주민이어야 합니다. 신청서는 모기지 구제 프로그램 웹사이트를 오픈하는 대로 접수할 예정입니다. 인력난에 저소득 노동자들의 임금 인상이 그 어느 때보다 가파른 가운데 가주의 최저시급이 처음으로 15달러로 오릅니다. 2022년부터는 주 전체의 시간당 최저임금이 15달러가 됩니다. LA시와 LA 카운티 정부는 이미 올해 최저시급을 15달러로 올렸습니다. 2022년에 시간당 최저임금이 15달러를 넘기는 로컬 정부는 44곳이며 이 중 37곳이 가주에 있는 로컬 정부들입니다. 25개 주 중 21개 주와 35개 지방정부는 2022년 1월 1일부터 상향된 최저임금을 적용합니다. 반면 업주들은 인력난으로 이미 최저임금보다 10에서 20%까지 더 주는데도 일손 구하기가 어렵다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 차질로 생산이나 서비스에 필요한 자재 가격이 크게 오른 데다 인건비까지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급격하게 증가한 비용 부담을 호소하는 기업도 느는 추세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5에서 6% 선의 인플레이션 때문에 상품이나 서비스 가격 상승으로 인한 비용 부담을 소비자에게 전가하는 실정입니다. 이처럼 증가한 소득이 물가 상승으로 상쇄되면서 일부 일선 근로자의 임금 상승 효과가 페니, 센트 수준으로 줄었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캘리포니아 대학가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마이클 드레이크 UC 총괄 총장은 UC 10개 캠퍼스 총장들에게 보낸 서한을 통해 접종 자격이 되는 모든 재학생과 교직원들은 반드시 부스터샷을 접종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CSU는 학교 시설을 이용하는 모든 학생과 직원들의 부스터샷 접종을 의무화했습니다. 이 밖에 포모나 컬리지가 재학생과 교직원들에게 부스터샷 접종을 의무화했고 USC는 내년 1월 수업을 원격으로 시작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일부 캠퍼스들은 겨울방학이 끝나고 시작되는 수업들에 대해 대면 수업을 연기하고 나섰습니다. UCLA와 UC 얼바인은 내년 1월 3일부터 13일까지 일시적으로 모든 수업들이 원격으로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UC 리버사이드와 샌디에고, 산타크루즈도 임시적으로 내년 1월 첫 2주 동안의 수업을 원격으로 전환합니다. 반면 UC 버클리와 CSU는 현재로선 원격 수업으로 전환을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부엌에 설치하는 가스레인지의 대체품인 전기 인덕션에 대한 업계의 경계심이 미국 정치권의 법안 경쟁으로 번졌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낙태 등 사회 주요 현안을 놓고 양분된 미국 민주당과 공화당이 가스레인지와 전기 인덕션에 대해서도 입장이 갈렸다고 보도했습니다.
뉴욕을 비롯해 민주당이 장악한 지방정부는 기후변화 대응을 이유로 가스레인지 퇴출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정 등 각 건물이 배출하는 온실가스가 미국 전체 배출량의 13%를 차지하고 이 중 상당 부분이 난방이나 조리를 위해 가스를 연소하는 과정에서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2019년 캘리포니아주 버클리시가 미국 최초로 신축 건물에서 가스 사용을 금지한 뒤 민주당이 장악한 지역 의회에선 가스 대신 전기를 의무화하는 조례가 잇따라 채택됐으며 샌프란시스코와 새크라멘토를 비롯해 캘리포니아에서만 50개에 달하는 도시가 신축 건물의 가스 사용을 금지했습니다. 최근엔 인구 840만 명의 뉴욕시가 2024년부터 병원 등 일부 업종을 제외한 신축 건물의 전기 사용을 의무화한 조례를 가결했습니다. 새 건물에는 가스레인지 대신 전기 인덕션을 설치하고 난방에도 전기를 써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가스업계는 가스가 아닌 전기를 사용할 경우 소비자 입장에서 난방비 부담이 급증하고 수요가 몰리는 겨울철에 전력 공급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등의 이유를 대며 적극 반대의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애리조나와 조지아, 텍사스, 플로리다 등 20개에 달하는 주정부는 산하 지자체가 가스 사용을 제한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안을 처리했습니다. 이어서 교계 소식입니다. IRUS에서는 봄학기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IRUS는 한국에서 가장 큰 교단인 대한예수교 장로회 목사들이 이민을 와서 그 정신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목회자와 기독교 지도자 양성을 위해 1977년 9월 김의환 목사를 초대 교장으로 이진태 목사를 초대 학감으로 국제개혁대학교가 시작됐습니다. 1987년 캘리포니아 주정부 교육국으로부터 정식 학위 및 유아교육기관 원장, 교사 자격증 과정을 인가받았고 1997년에 미국 국토안보부로부터 F1 비자 발급을 승인받았습니다. IRUS는 학사, 석사, 박사 과정이 있으며 오렌지 카운티에서는 English Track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박헌성 박사가 총장으로 안소연 박사가 이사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은혜한인교회의 은혜의 이슬 특별 새벽 부흥회가 오는 2022년 1월 3일 월요일부터 8일 토요일까지 꿈을 꾸고 이루며 땅끝까지란 주제로 열립니다. 첫날인 1월 3일은 한기홍 담임 목사가, 4일은 백정우 목사, 5일은 이종용 목사, 6일은 윤대혁 목사, 7일은 권준 목사, 8일은 신승훈 목사가 강사를 맡습니다. 한편 문막드림교회 장순직 목사를 초청해 열리는 신년 축복성회는 2022년 1월 20일 목요일부터 23일 주일까지 개최됩니다.
한인 가정상담소가 위탁가정 아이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파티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7일 오전 11시부터 2시까지 LA 동물원 내 트리탑스 테라스에서 열린 행사에는 위탁가정에 머물고 있는 위탁 아이들은 물론 이들을 돌보고 있는 위탁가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한인 가정상담소 위탁가정 연말 파티를 성사시키기 위해서 지역사회 모두가 힘을 함께 모았습니다. 특히 세인트 제임스 학교 6학년 학급 전체에서도 발벗고 나섰습니다. 세인트 제임스 학교의 전체 6학년 학생들은 선생님과 함께 11월 한 달 동안 위탁 아동들을 위한 goodie bag drive를 시작했습니다. 세인트 제임스 학교의 6학년 학생들은 2주 동안 매일 아침 등교 시 도네이션 물품을 모았으며 총 700여 개 물품들로 100개의 goodie bag을 만드는 데 사용했습니다. 이 goodie bag은 연말 위탁가정 행사에 참여한 아이들에게 나눠줬습니다. 이상으로 CBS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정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미주 한인 최대 마트 H마트, 고객과 지역사회의 성장을 돕는 이웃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미국 내 최대 아시아계 은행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